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를 집어드리는 일 화입니다. 자, 이번에 노란 봉투법 때문에 지금 이 사람보다는 로봇, 자율 로봇이 훨씬 더 좋다라는 이미지 때문에 자, 계속해서 이 로봇 관련주들이 상승하고 있잖아요. 근데 제가 웃긴 건 뭐냐면은요, 지금 이 포스코 디엑스는 왜 안 가지입니다. 이 포스코 디엑스도 로봇 관련주거든요. 자, 얘가 지금 이 포스코에다가 로봇, 그 다음에는 미세 공정하는 자, 그런 부분들의 로봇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데, 자, 그걸 지금 포스코 디엑스에서 공급을 해줍니다. 자, 제조하고요. 그리고 에이에스를 하고 공급을 해요. 근데 지금 자리에서 이 포스코 디엑스가 안 간다? 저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이 포스코 디엑스 타점을 잡아드릴 건데, 자, 여기까지 저랑 함께 하셨던 분들 어, 제가 타점을 공개해 드릴 거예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 전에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그리고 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는요, 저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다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 포스코 디엑스 같은 경우는요, 이 주가를 보시면은 포스코가 안 좋은 건 사실이지만 포스코 디엑스가 안 좋은 건 또 아니에요. 자, 포스코 디엑스는요, 이 로봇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일단 그래서 지금 제가 이 포스코 디엑스를 뭐로 본다고 이 테마를 로봇으로서 갖고 온 겁니다. 자, 주가가 지금 하락하면서 각도를 세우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그렇다는 건 하락하는 주가를 반등해서 이제 하락 추세를 끊어내고 뭡니까? 지금 어, 거래 대금이 나온 거 보이세요? 상당히 많은 좀 어느 정도의 거래량이 나와주면서 자, 주가를 들어 올리고 있습니다. 자, 들어 올리고 나서 얘가 들어 올리면서 뭐예요? 자, 앞전에 있는 매물대, 이 매물에 매집을 해준 겁니다. 자, 그럼 매집을 해주고 나서 뭐 합니까? 주가가 좀 어느 정도 횡보를 하는데 아직까지는 저점을 깨지는 않았죠. 자, 저점을 깨지 않으면서 뭐가 나오나요? 지금 좀 멀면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렇게 매물대를 장악하는 매집 파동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주가 저점을 깨지 않고 횡보하고 있죠. 그러면 주가 저점과 자, 고점에 올라오는 길이 중심, 중심가를 좀 잡았더니, 자, 중심가 부근에서 주가는 좀 횡보해요. 자, 지금 이 보통 주가가 중심가에서 횡보한다는 건 뭐냐, 뭐냐면요. 자, 시장의 방향성을 본다는 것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 위에, 위에 올라가 있었던 주가가 급등할 때 그 올라카, 올라탔었던 이들을 털어내기 위한, 자, 이들의 물량을 좀 작업하기 위한 기간 매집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거래량이 나오면 한 세 번 정도 주가를 들어 올리죠. 자, 그렇다는 건 뭐예요? 자, 그렇다는 건, 자, 주가는 다시 한번 횡보 구간, 자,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 자, 앞전 요 고점, 어, 고점 전고까지 주가가 한 번 더 들어 올릴 수 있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이 포스코 디엑스가 답답한 건 뭐예요? 자, 시간은 걸리는데 안 가니까 지금 답답한 거잖아요. 그러면 언제 가는 게 좋을까요? 지금이에요? 지금 뭡니까? 자, 지금 이 중심가에서 지금 딱 떨어졌잖아요.
자, 그러면 뭡니까 여러분들? 매수 타점. 제가 예전에도 그랬죠. 자, 제 영상 계속 보신 분들은 압니다. 자, 여기가 무슨 타점이라고요? 자, 눌림 타점. 자, 이 구간은 이제 반등이 나오는 그 눌림 타점이고, 제 차트에서 보시면 바닥을 잡아주는 신호 검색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눌린 타점이에요. 눌린 타점에 들어가면 뭐예요? 주가가 지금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데, 자, 그럼 이만큼 어떻다? 반등한다? 이만큼 뭐예요? 익절 구간이 나와요. 만약에 내가 한 번 더 매수한다라고 하면 제가 항상 눌린 타점 분할 매수하라고 말씀드리죠. 자, 그러니까 분할 매수하면 어때요? 지금 이 구간에서 자, 쭉 주가가 빠지면서 하락할 때 어디까지 빠지냐? 자, 보시면은 대략 자, 십만 칠천오백 원 어디까지 빠지냐? 대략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자, round figure 자리가 뭡니까? 전저점이잖아요. 자, 전 저점까지도 주가가 어떻게 이탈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자, 보시면은요, 악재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빠진다는 건 말이 될 수가 없고, 그래서 지금 어, 요 눌러주는 요 자리, 자, 요 자리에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뭐다? 자, 분할 매수하셔야 된다. 자, 그래서 지금 자리 매수 가능하다. 자, 그럼 오늘부터 매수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당연히 올라오는 자, 이십일선 요 돌파 나와주는 반등을 먹겠죠. 근데 지금 하나 알아두셔야 될 게 있어요. 자, 우리의 포지션, 이 스윙으로 가실 건지 단기로 가실 건지 포지션을 잡아야 돼요. 자, 단기 반등으로 하실 분들은 추세 있죠. 자, 이 안에서 이만큼 먹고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만약에 스윙으로 가실 거다 그러면은 자, 요 박스권에 지금 뭡니까? 바닥자리란 말이에요. 그러면 어디까지 가세, 가겠습니까? 중심가를 넘어간다고 넘을, 넘길 때까지 보셔야 되겠죠. 자, 그럼 목표가를 어디로 잡아야 될까요? 자, 목표가를 알려드릴 건데, 자, 목표가를 알려드리기 전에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고요. 자, 여러분들께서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요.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구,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지금 유튜브 구독자 일만 목표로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는데, 자, 지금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벌써 자, 일만 달성 못했습니다. 자, 제가 부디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을, 힘입을 수 있게 자, 구독 버튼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고요. 자, 눌러주신 분들께는 한 가지 혜택을 같이 제공해 드릴 거예요. 자, 바로 제가 어, 관심을 갖고 있는 관심 종목이고요. 자, 제가 오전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자, 이렇게 단타를 매매합니다. 자, 요 종목에 대한 종목을 우리 여러분들께 어떻게 매수 타점과 그리고 익절 타점을 문자를 통해서 무료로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핸드폰 번호 공개하겠고요. 자, 공일공 구칠구일 오오칠이 번호로 제 핸드폰 번호, 자, 이쪽으로 전화, 저랑 함께 하실 분들, 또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구독하셨다면 구독 두 글자 인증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저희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매매하는 요 매수 종목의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이죠. 제가 오늘 이 증권사에서 집중적으로 투자하고 매집 중인 종목 한 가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종목은 일명 엉덩이 투자 종목이고 특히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무려 이 삼십 배까지 폭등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세계 최초로 구 세대 낸드 플래시 양산을 시작한 수혜 기업이고, 게다가 이 최근에 삼성전자가 대형 엠 앤 에이 인수합병을 추진한다는 소문까지 돌고 있죠. 자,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시스템 반도체 분야에 무려 백삼십삼조 원이라는 초대형 투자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 관련된 종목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직접적인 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올해부터는 turnaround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자, 이 기업의 매출액이요, 무려 삼십 배 가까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이 종목은 총 칠백 명 매집 목표로 진행 중인데, 자, 지금은 한 백삼십오 명 정도만 남아있는 상황인데, 자, 벌써 오백육십 명 이상이 매집을 마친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차트 한번 보시면은요, 이거는 그냥 흔한 반등 차트가 아니라 세력이 완벽하게 이 매집을 끝낸 패턴이에요. 자, 보시면은 과거의 초대형 급등이 한번 나와줬죠. 자, 그 이후로요, 자, 이 주가는 길게 조정을 한번 받으면서 일 년 넘게 이 바닥권에서 이 세력 매집이 진행됐습니다. 자, 이 구간이 바로 이 세력이 물량을 싹 다 흡수하는 은밀한 매집 단계였던 거죠. 자, 여러분들 세력들이 이 매집을 할 때 특징 아시나요? 자, 절대로 주가를 튀기지 않습니다. 박스권 안에서만 조용히 거래량을 죽여놓고 차분히 모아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최근 이 변곡점을 한번 보세요. 이동평균선 육십 일, 백이십 일, 이백사십 일선까지 전부 이 골든 크로스를 완성했죠. 자, 이게 바로 이 세력이 시동 걸었다는 신호예요. 차트가 오랫동안 이 눌려있던 이 자리에서 단번에 이 저항대를 강하게 돌파하면서 올라왔다는 건요, 매집 물량이 거의 끝났다는 뜻이에요. 즉 세력들이 이제 이 물량을 터트릴 준비를 마쳤다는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요, 바로 이 거래량이에요. 최근에 이 거래량이 평소 대비해서 열 배 이상 폭발했죠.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세력이 마지막으로 이 잔여 물량을 흡수하면서 강하게 이 매수세를 들어 올렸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세력 매집 패턴에서 제일 중요한 건요, 바로 이 거래량 변화입니다. 자, 이 년 동안 잠잠하던 이 종목이 갑자기 이 거래량이 폭발한다? 자, 그거는요, 본격적인 이 상승 신호탄이 발사된 거랑 똑같은 의미예요. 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자, 이런 종목들은요, 이 년에서 지금 삼 년 동안 지금 매집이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자, 이 구간에서 한번 시세를 끌어올리기 시작하면 강력한 폭등 랠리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작년, 재작년 있었던 이 금양이라던가 에코프로, 에코프로 머티 같은 종목들도 똑같았어요. 자, 이 매집이 끝난 종목들은 한번 이 시동이 걸리면 폭등 패턴을 만들기 때문에 이번 종목도 이 차트 패턴 자체가 그 흐름과 상당히 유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종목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좀 한정해서 공개한다고 분명 말씀드렸죠. 자, 구독자 여부는요, 제가 다 확인 가능하니까 구독 확인 되신 분들에게만 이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종목은요, 이번 이 주식 투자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께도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종목이라 생각되고요. 저도 이번 종목으로 꼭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참여 방법은요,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로 참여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제가 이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 종목 자료까지 전부 문자로 전송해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준비한 매집 참여 인원은요, 백삼십 명 한정이니까요. 꼭 요 안에 들어오셔서 좋은 기회 잡으셨으면 좋겠고요. 사실 지난번에도 많은 분들이 신청하셔서 실제로 수익을 내셨고 또 감사하다는 댓글도 정말 많이 달렸거든요. 자, 그래서 이번에도 신청하신 분들께만 한해서 이 삼십 배 폭등 가능성이 있는 요 종목을 좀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참여 방법은요, 구칠구일에 오오칠이 번호로 우리 여러분들께서 참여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이 종목 관련 자료까지 전부 발송해 드릴 거예요. 주식 투자로 힘들으셨던 분들 이번 종목 꼭 잡으셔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